안녕하세요, 맘스토리입니다. 토요일 오후 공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식품에 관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좀 인정을 받아서 회원님께서 많이 좀 구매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도 그나마 꼼꼼히 분석하고 먹어보고 그래서 회원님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그 산지직송 충남 서천 아지지망 햇단호박입니다. 일단은 7월에 첫째 주에 수확을 한 거고요. 20일 정도 후숙을 해서 당도가 최고조에 이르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중간 유통을 생략하고 그 재배 농가가 협업을 한 산지직송 단호박을 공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마트 가시면 이마트 가셔도 보셔도 이런 이제 단호박을 랩핑으로 해서 그 하나에 막 3,000원 정도 팔고 있잖아요. 지금 햇단호박이라 아마 좀 비싸게 파는 것 같은데, 물론 3,000원짜리도 굉장히 좀 저렴한 겁니다. 근데 저희는 그 품종 중에서도 아지지망 품종은 일반 품종보다 크기가 크고 속살이 포근포근해서 식감도 좋고요. 그래서 달콤한 맛이 일품이고 좀 매끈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최고 품종인 아지지망 품종 충남 서천 아지지망 햇단호박을 4통, 하나 둘 셋 4통에 9,900원에 무료 배송을 진행을 합니다. 그리고 8통에 17,900원 무료 배송도 진행합니다. 그래서 호박 같은 경우에는 뭐 씨 다 빼고 냉동 보관해서 다 넣어두면 계속해서 드실 수 있잖아요. 또 아이들 이유식도 되는 거고요. 그래서 뭐 영양분은 엄청 풍부하기 때문에 단호박 좋은 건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일단은 요거 크기랑 요거 좀 알려드릴게요. 일단 4통인데 요게 이제 5kg 내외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제가 하나 꺼내 볼게요. 박스를 좀 옆에다 놓고 꺼내 보면 요런 식으로 4통이 오게 되죠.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4통이 오게 되는데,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일단은 그 제가 마트에서 본 것보다는 확실히 크기가 크고 괜찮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또 보여야 되기 때문에 제가 저울로 한번 달아볼게요. 지금 보통 저울 사이즈가 0으로 맞춰놓고 해볼게요. 0이 됐을 때 지금 키로수가 지금 한 1.5kg 정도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1.4 정도에서 1.5kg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. 1.5kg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4개 정도. 그래서 대부분 5kg가 넘는 거예요. 아마 이것도 재볼까요? 보시면 요거도 1.3 5, 그리고 요거는 1.3, 1.2네요. 1.220. 그리고 요것도 한번 재볼게요. 1.436. 그래서 합치면 한 5kg 내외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제가 저울로 달아봤습니다. 그래서 뭐 단호박 다 좋으신 거 아실 거예요. 근데 이번에는 충남 서천 아지지망 햇단호박 일단은 7월 첫 주에 수확해서 20일 동안 후숙했다는 거. 그래서 당도가 굉장히 최고조에 올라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또 가장 저렴한 가격에 유통과정 상략하고 진행하는 거니까요. 그리고 저희가 또 식품을 많이 하잖아요. 아마 믿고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단호박 효능 원체 잘 아시잖아요. 그리고 보관 방법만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직사광선 피하시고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두시고요. 가급적 좀 빨리 드시려면 wrapping을 좀 하셔도 돼요. 하지만 이제 오래 보관해야 될 것 같은 경우에는 요 안에 있는 속씨를 제거하고 조각을 내서 팩에 담아 냉동 보관하시면 뭐 이유식이든 아니면 뭐 나중에 뭐 건강식이든 아니면 호박죽이든 아니면 뭐 렌지에 찜통에 쪄서 할든 그럴 때도 계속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금하신 거 안쪽 한번 개봉해 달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하나를 뭐 안쪽으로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. 해보시면 요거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좀 장미칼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일반 칼은 좀 안 될 것 같아서 장미칼로. 장미칼도 굉장히 힘드네요. 그래도 속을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일단 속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자르실 때 좀 조심하셔야겠네요. 예. 제가 그래도 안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단단합니다. 일단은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썰어볼게요. 좀 굉장히 안 썰리는데 좀 참고 좀 해주세요. 굉장히 안 썰립니다, 이거. 그래도 한번 속을 좀 궁금하신 분이 많으시니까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요 정도면 제가 한번 열 수 있겠네요. 어우, 굉장히 딱딱한데요. 네, 안으로 열어봤습니다. 그러니까 요런 식의 지금 씨앗 보이시죠? 이건 제가 지금 들어간 거고, 요런 식의 이제 안에 내용물이 되어 있습니다. 보이시죠? 굉장히 샛노랗고 굉장히 좀 전분기도 좀 있어 보이고요. 굉장히 수분도 좀 많아 보입니다. 그래서 안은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 확인되셨죠? 네. 그래서 주말에 뭐 이제 나들이철인데 이제 그 뭐 이유식도 그렇고요. 그리고 이제 뭐 건강식도 이제 여러 번 생각도 안 나는 경우 있는데 입맛 없을 때부터 여성분들도 호박 많이 좋아하시잖아요. 호박죽 같은 거. 그런 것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아마 초특가로 아마 진행을 하는 걸 겁니다. 그래서 햇단호박, 아지지망 햇단호박 품종도 좋고요. 그래서 이번에 구매하셔서 오래 놔두시고 건강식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지인한테 한 박스 좀 선물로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1+1 구성이 굉장히 싸기 때문에 이번에 같이 공동구매해서 진행하는 거니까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맛있으면 꼭 댓글로 응원 댓글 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맘스토리였습니다.